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색깔 좋고 향 좋고 맛도 좋은 pale ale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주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레시피를 짜야 하는데 레시피를 짤 수 있는 사이트 세 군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Brewtoad, Brewersfriend, 그리고 비어스미스입니다. 비어스미스는 스마트폰 어플로도 출시되어 있죠. 오늘 저는 Brewtoad 사이트를 이용하여 레시피를 짜보겠습니다. 먼저 New Recipe를 선택해줍니다. 맨 아래쪽 세팅에서 단위를 metric으로 바꿔줍니다. 기본이 유에스, 미국 단위로 맞추어져 있는데 이 미국식 단위가 우리에겐 익숙치 않아서 불편하기 때문이죠. 이제 맨 위에서 타입을 all grain, 완전 곡물로 설정하고 스타일은 Belgian Pale ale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사용할 몰트를 선택하는데 몰트는 pale ale과 wheat malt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카라멜 이십 엘 몰트를 선택하는데 카라멜 몰트의 경우에는 약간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카라멜 몰트는 숫자와 함께 뒤에 알파벳 L이 붙어 있는데 이 L은 루비 본드의 첫 글자로 몰트의 색상을 나타냅니다. 우측에 보는 것처럼 숫자가 클수록 색상이 어두워지죠. 카라멜 이십 엘 몰트를 선택하고 창을 닫아줍니다. 사용할 몰트를 선택했으니 이제 사용할 양을 정해줍니다. Pale ale 몰트 사 킬로그램, wheat 몰트 일 킬로그램, 캐러멜 몰트 영 점 오 킬로그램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양을 정해주는 것에 따라 우측 막대 중 오지, 즉 최초 비중 막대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잠시 설정을 다시 보겠습니다. 먼저 작업할 양을 이십 리터로 설정하고 그 다음 당화 수율을 정하는데 홈브루잉의 경우 당화 수율은 보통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 수율은 작업하는 장비나 방법에 따라 다르므로 자신의 상황에 맞춰줘야 합니다. 이렇게 수율을 맞춘 후에 우측 오지 막대의 위치를 보면 수율을 맞추기 전과 많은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막대가 오지 그래프 안에 들어왔다면 성공입니다. 이제 홉을 추가합니다. 아직 홉을 추가하기 전이기 때문에 쓴맛을 나타내는 아이비유 수치는 영으로 나타납니다. 홉은 치누크, 넬슨 서빈, 시트라, 아마릴로 홉을 선택하는데 사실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Dry hopping 시 사용될 홉으로 다시 한번 치누크, 넬슨 소빈, 시트라, 아마릴로 홉을 선택해줍니다. 투입할 홉의 종류는 모두 선택했으니 이제 홉의 양과 hopping 시간을 정해줍니다. 위에 네 가지는 십사 그램씩 십 분간 boiling 할 것입니다. 아래 네 가지는 십사 그램씩 오 일 동안 dry hopping합니다. Dry hopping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 양조의 발효는 약 열흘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효모를 선택해야 하는데 오늘 사용할 효모는 세프루의 티 오십팔입니다. 이번 맥주에는 부가재료를 사용합니다. 부가재료로는 sweet orange peel과 coriander seed가 사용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두 번씩 선택합니다. Orange peel과 고수씨 십사 그램씩을 십 분간 boiling하고 홉과 마찬가지로 오 일 동안 dry hopping합니다.
재료는 모두 정해졌으니 이제 당화 스케줄만 정하면 되겠습니다. 당화는 single mashing으로 육십칠 도에서 육십 분, 그리고 칠십팔 도에서 십 분간 mash out합니다. 이렇게 짜여진 레시피의 최종 결과물을 미리 볼까요? 오지 일 점 영오삼, 에프지 일 점 영일육, 약간 높습니다. 아이비유 이십팔, 에스알엠 육, 알코올 도수 오 퍼센트의 맛있는 맥주가 나오길 기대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재료를 직접 준비하여 실제로 맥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